다음 주일 설교 본문이 어딜까요? 사실 그렇게 물으면 교만한 거죠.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또다시 이 강단에 서게 하시면 어느 성경 본문으로 설교를 할까요? 사사기겠지요? 일월 첫째 주일부터 시작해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순서로 우리가 한 주간에 한 권씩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매 성경에서 깨닫게 되는 것이 아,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깨닫는 것 같습니다. 아, 야곱과 모세는 약속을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하는 것, 오랜 연단의 기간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레위기의 주제가 거룩이라 그랬는데 거룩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 내가 율법을 지킨다 하는 자기 증명을 통해서가 아니고 오히려 자기 의가 깨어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거룩하게 하시지요. 그래서 거룩도 사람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다 그랬습니다. 광야 생활할 때 백성도 실패했고 또 그 백성을 인도하던 중보자 모세도 실패했지만은 그러나 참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는 실패하지 않으신다 그랬습니다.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실패할 것이지만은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그 백성들을 축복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번 주간에 그 말씀들을 다시 들으면서 아, 제가 제 설교 평균적으로 한 두 번씩은 다시 다 듣습니다. 예. 여러분도 그렇죠? 예. <laughs> 아, 이 주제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고 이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유튜브에서 주님의 교회 검색하시고 네, 구독 버튼 누르시고 <laughs> 많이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가 여호수아서이죠. 아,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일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일은 사람이 한 일입니까? 아, 요단강을 어떻게 건넜습니까? 언약궤가 요단강 물속에 들어가니까 흐르던 그 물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요단강도 건넜죠. 여리고성은 어떻게 무너뜨렸습니까? 언약궤가 앞서 돌고 백성들이 그 뒤를 따라 돌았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가나안 남부의 연합군과 전투 어떻게 이겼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박을 떨어뜨려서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태양과 달을 멈추어 서게 해서 그들을 무찌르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북부 연합군과의 전쟁 어떻게 이겼습니까? 메롬 물가에 바다의 모래 해변보다 더 많은 말과 병거가 진을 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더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에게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는 것도 사람이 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사실은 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왠고 하니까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나오고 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그 땅을 분배하고 땅에서 정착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기간으로 따지면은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육 년 정도 됩니다. 육 년. 근데 땅을 분배하고 땅에서 차지하고 사는 이야기는 십 년 됩니다. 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의 이야기가 한 십 년 정도 돼요. 여러분, 큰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어, 가나안의 거점 도시들은 이제 다 점령을 했습니다. 우리로 말하면은 부산, 대전, 대구, 서울부터 해야 되는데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은 이제 점령을 한 거죠.
그러나 이제 작은 도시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지파별로 땅을 분배를 해서 여전히 남아 있는 그 작은 성들, 또 거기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고 이제 그 땅을 차지하는 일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어, 제일 먼저 유다의 큰 어른이라 할 수 있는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와서 나에게 헤브론 땅을 주시오. 그래서 그 가나안의 남쪽 땅을 분배받아 갔습니다. 그 다음에 장자지파라 할 수 있는 요셉 지파, 에브라임 지파가 와가지고 어, 이스라엘 그 가나안 중앙 산지와 또 북부 지역을 분배받아 갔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땅을 분배받지 못한 족속이 일곱 족속이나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곱 족속이 땅을 받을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가 답답해서 하는 말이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실 땅입니까? 아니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입니까? 주신 땅이지, 주신 땅. 이미 육 년 동안 전쟁 통해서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들 물리치고 이스라엘에게 주신 땅이에요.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하러 가야 되는데 그 차지하러 가는 일에 지금 주저하고 있고 지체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여기 지체하다 하는 단어, 라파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느슨하다 하는 뜻입니다. 또 풀어졌다, 해이하다, 혹은 움츠러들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유, 이제 전쟁 다 끝난 것 아니냐, 또 전쟁해야 되냐. 그것도 다 같이 전쟁하는 게 아니고 우리 지파가 우리 지파만 나가서 또 전쟁을 해야 되느냐, 또 그 위험을 무릅쓰고 전쟁터 나가야 되느냐. 아이고. 그래서 지금 다 주저앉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 땅을 그들에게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받기만 하면 되는데 주신 것도 못 받고 있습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줘도 못 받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때로는 믿음의 행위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믿음 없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아, 사십 세의 모세는 자기가 나서면 될 줄로 알았지요. 자기가 나서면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줄로 알았지요. 그때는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믿음의 행위지요. 근데 여러분, 팔십 세가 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쓰겠다 하시는데, 아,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나는 못 갑니다. 다른 사람 보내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입니까? 믿음 없는 행위입니까? 여러분, 만약에 그것이 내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는 고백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이 믿음의 행동이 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겠다 그러시는데, 아, 나는 못해요, 다른 사람 보내세요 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가 아니죠. 나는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고 순종하는 것이 믿음의 행위겠지요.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다 생각하는 분들은 가만히 앉아 계셔야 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아, 여러분, 내가 나서면 일이 다 될 것 같습니까? 그런 분은 절대 일어나지 마세요. 가만히 앉아 계세요. 그게 믿음이에요. 네. 여러분은 다 사람이 할 수 없다 하는 고백이 있습니까? 나는 할 수 없다 하는 고백이 여러분 다 심령 가운데 있습니까? 그 자신이 알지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여러분, 뭐 다른 사람이 인정해주고 뭐 다른 사람이 칭찬해주고 그거 믿을 수 있습니까? 그거 못 믿습니다. 때로는 여러분, 나도 내 자신을 잘 몰라요. 그래서 나는 된 것 같은데 하나님이 보실 때 아유, 너 멀었다. 그러면 아직 멀, 멀은 거예요. <laughs> 아직 덜 된 거죠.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이 고백이 없으면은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있고 아무리 여기저기 뛰어다녀도 하나님 보실 때는 설치는 거지. 나대는 거지. 하나님이 그걸 보고 야, 너 참 열심히 있구나. 야, 너 참 충성되구나. 그러시는 게 아니고 너 왜 그렇게 설치니? 왜 이렇게 나대니? 그러시겠죠. 하나님 앞에서 지금 우리 각자가 선 자리가 다 다릅니다. 믿음의 위치가 다 다르죠. 저도 여러분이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사실 다 모릅니다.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평가 받으셔야죠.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판단을 받으셔야죠. 정말 이 고백이 있는지.
근데 여러분, 정말로 내가 할 수 없다 하는 이 고백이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죽은 사람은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각 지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곱 지파를 불러 모아놓고 너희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선정을 해라. 그리고 그 세 사람을 그 땅으로 보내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면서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오라 그랬습니다. 그 기업에 따라 그랬는데 그 직역을 하면은 그 기업의 입을 따라, 입, 입. 기업의 입을 따라 그려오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이 무슨 말입니까? 몫이죠, 몫, 분량. 너희 지파의 각자의 분량을 따라서, 너희 지파의 각자의 몫을 따라서 필요한 땅, 차지할 땅을 그려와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파는 사람이 어느 정도 되니까 이마만큼의 경작지가 있으면 되겠다. 또 이마만큼의 가축이 있으니까 이마만큼의 목초지가 있으면 되겠다. 그들이 차지할 땅, 필요한 땅을 그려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그린다 하는 말이 상세하게 쓴다, 기록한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충대충 그려오지 말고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그려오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두루 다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상세하게 그리려고 그러면 두루 다녀야, 알아야 상세하게 그려올 거 아닙니까? 일곱 지파가 그 땅을 돌면서 두루 다니면서 그려왔습니다. 일곱 부분으로 그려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지파가 그려온 그대로 다 각각 받았지요? 그 지파가, 우리 지파는 이 땅 이렇게 그려오면은 그거 그대로 다 받았지요? 아니지요. 그려온 것을 가지고 뭐 했습니까? 회막에 있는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여호수아가 제비를 뽑아서 지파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지파는 자신들이 그려온 그대로 받은 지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지파는 자기들이 생각하지 아니한 땅을 또 받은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그려올 필요가 뭐가 있어요? <laughs> 예. 아, 여러분, 어차피 어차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줄 건데, 예? 아니, 그려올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아, 여러분. 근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셔서 나에게 주시리라 하는 소망을 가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라. 그래서 사실은 소망과 믿음은 동의어입니다. 두루 다녀보라. 이 말씀 받은 사람이 한 사람 더 있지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두루 다녀보라 이 말씀 하셨죠? 아브라함에게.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 불러놓고도 너 그 땅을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주리라. 아브라함에게는 그 땅을 주리라입니까? 아니면 주었다입니까? 네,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안 줬어요. 아브라함은 자기 땅이 한 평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거기 수많은 가나안 도시들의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아브라함 좋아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눈치도 많이 받았을 것이고 때로는 위협도 당했을 것이고 그 땅을 돌아다니면서 얼마나 외롭고 막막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동서남북으로 종과 횡으로 그 땅을 두루 다녀보라. 하나님이 왜 이걸 원하시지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땅이다. 하나님이 이 땅을 나에게 주시리라 하는 소망과 믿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믿음대로 소망하고 믿음대로 그려오라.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 보내면서 너희 기업의 입을 따라 그랬잖아요. 너희 기업의 입을 따라 그려오라 그랬잖아요. 오늘 말씀에 보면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것이 내가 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그것이 사람이 행하는 일이라고 한다면은 내 입을 얼마나 벌릴 수 있겠습니까? 요마만큼밖에 못 벌릴 것 같아요.
그러나 내가 누구냐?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냐. 세계 최강대국이라고 말하는 이집트를 굴복시키고 너희를 건져낸 자가 내가 아니냐. 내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네 입을 넓게 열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입을 넓게 열 수 있는 것입니다. 갈렙이 이 본보기였죠. 내가 나이가 팔십오 세입니다마는 그곳에는 아낙 사람들이 있고 그 성읍은 크고 강하지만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그리고 제일 어려운 산지에 갔습니다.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우리는 땅이 많이 필요한데, 우리는 사람이 많아요. 땅이 많이 필요한데 산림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몰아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네 땅이 좁으냐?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업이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 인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기업인데 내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내 인생이 기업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을 맡기셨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을 하게 하십니까? 학생들에게는 공부요, 학업이지요, 직장 생활이요, 사업이요, 가정을 돌보는 주부요. 여러분, 이것이 나에게 주신 땅이요, 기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게 가족들을 주셨어요. 가정을 주셨어요. 가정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입니다. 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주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에요.
두루 다니며 그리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원래 그러니까, 나는 원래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가 아니고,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주시려 하십니까? 하나님 나를 어떻게 사용하려고 하십니까? 두루 다니며 입을 열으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것이 작은 것이라고 무시하고 하찮게 여기고 지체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작은 것에 충성된 자에게 많은 것을 맡기시는 분입니다. 작은 것이라고 적은 것이라고 하찮게 여기지 말고 지체하지 말고 일어나서 두루 다니며 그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집은 안 된다. 우리 가정은 끝났다. 그런 말 하지 말고 믿지 않는 남편, 아내, 부모, 자식, 친지들, 지금은 믿지 않고 있지만은, 지금은 저 모양이지만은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함께 예배할 그림을 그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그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의 교회에 주신 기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에게 무엇을 주시려 하십니까? 우리가 차지할 땅은 무엇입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약속하셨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들을 이제 우리는 우리의 것으로 차지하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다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입을 넓게 열고 큰 일을 소망하고 불가능한 일조차도 우리가 꿈꿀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 이야기를 들으니까요, 그 목사님 어머니가 우리 전쟁 끝나고 얼마나 가난하고 참 힘들고 아무것도 없는 그때 어디서 세계 지도를 하나 구해와가지고 자식들을 다 앉혀놓고는 그 지도를 쭉쭉 찢어가지고, 자, 아프리카 땅은 너 해라, 미국 땅은 너 해라, 그러고 다 지도를 찢어줬다는 거 아니에요. 다 여러분, 찢어준다고 해서 미국 땅이 내 땅이 됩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런지 어떻게 압니까? 입을 열고 소망하고 꿈꾸는 것이 믿음 있는 자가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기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지체하지 아니하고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한 일, 뒤에 일, 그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인, 앞에 있는 일, 내가 붙잡아야 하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내가 쫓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소망과 이 믿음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입을 넓게 여시고 마음껏 그리고 마음껏 소망하고 믿으십시오. 믿음대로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